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밀키트나 냉동식품 등의 간편식이 인기를 끌면서 다양한 기능이 포함된 전자레인지들도 발맞추어 출시되고 있는데요. 요즘은 해동 기능은 물론 건조나 그릴 기능까지 포함된 제품들도 간간히 보이고 있죠. 오늘은 요리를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가성비 전자레인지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5만원대 소형 제품부터 긍정적인 후기가 2만 개가 넘어가는 제품까지 다양하게 가져왔으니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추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제가 꼽은 1위는 다양한 기능과 더불어 40가지 자동 요리가 가능한 SK매직 광파오븐 레인지 제품입니다. 그렇다면 1위 제품과 함께 다른 4개의 추천 제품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탑5 쿠쿠 다이얼식 전자레인지. 1인 가구 혹은 자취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5만원대 전자레인지입니다. 약 40cm 폭으로 소형 사이즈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도 제격인 제품이죠. 20리터 넉넉한 내부 용량은 물론 다이얼 조작으로 간편하게 해동, 보온, 가열 등의 설정이 가능해요. 최대 35분 타이머 설정 및 700W 고주파 출력으로 빠른 조리가 가능한 쿠쿠 전자레인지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는 4,000개고 후기 평점은 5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4 SK매직 고급형 전자레인지. 조금 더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보고 싶으시다면 SK매직 제품을 강추드립니다. 간단한 조리부터 고급 요리까지 할 수 있도록 8종 자동 요리 기능이 있는 제품으로 접시 살균이나 잼 등 다양한 활용성을 보여주는 전자레인지죠. 식은 음식을 데워주는 데움 기능과 더불어 아이들의 안전을 위한 차일드락이 장점인 SK매직 전자레인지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는 2만 개가 넘어가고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가정용으로 사용할 무난한 전자레인지를 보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사용하셔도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탑3 롯데이라이프 메탈 미러 전자레인지. 900W의 고주파 출력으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23리터 전자레인지입니다. 다양한 요리는 물론 버튼식 방식으로 간편한 조작감이 특징인 제품이죠. 시계 기능과 3가지 조리 설정, 해동 및 출력 레벨 변경 등 다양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고 깔끔한 메탈 미러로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롯데 전자레인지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는 2000개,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세한 상세 스펙 및 할인 정보는 영상 설명이나 영상 댓글에 있는 구매 할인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탑2 삼성전자 비스포크 큐커. 최대 4가지 재료를 한 번에 조리할 수 있는 삼성 전자레인지 제품입니다. 바닥 유리판 회전 없이도 고르게 가열해주는 제품으로 에어프라이어, 그릴, 토스터, 전자레인지 기능이 들어간 4in1 전자레인지죠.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다재다능한 활용성과 우수한 성능을 자랑하며 일부 간편식이나 밀키트는 바코드 스캔을 통해 자동으로 조리해준답니다. 비스포크, 큐커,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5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1 SK매직 복합 광파오븐 레인지. 간편식부터 오븐 요리까지 가능한 레인지 제품입니다. 최대 800W 출력의 전자레인지 기능과 더불어 프라이드 치킨부터 감자 크로켓까지 조리 가능한 에어프라이 기능, 오븐 및 그릴 등 다양한 기능과 활용성을 자랑하는 10만원대 제품이죠. 내부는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하고 1W 미만의 대기 전력, 그리고 40가지 자동 요리가 가능한 제품이라 추천 제품 1위로 꼽았습니다. SK매직 광파오븐 레인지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는 1000개가 넘어가고 후기 평점은 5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성비 전자레인지 추천 탑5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괜찮게 보신 제품 구매하셔서 즐거운 요리하시길 바랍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을 보시면 인기 많은 전자레인지 제품들이 소개되어 있으니 쇼핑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끝으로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스마트한 쇼핑을 도와드리는 나쁜 엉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